저는 이제 잘 나왔어요. 정령은 자연산 나왔고. 형님 못 참겠습니다. 마일리지 까시죠. 마일리지가 얼마 없는데. 대건아 편하게 얘기해라. 뭐 마일리지 근데 3100밖에 없는데 못 가란 말이고. 무기소울 까자는 얘기지. 사이즈가 이걸 힘들 것 같고 이걸 가자는 거지. 이거 까야지. 3000개 남았네. 마지막 투혼을 불태워볼까 우리가? 자연산 잘 나온다고요? 한번 가보겠습니다. 무기소울 가자. 무기소울 가자. 자, 1부는 스타라이트. 야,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요. 아, 우리 컴퓨터 디렉터 형님들. 예. 갈 땐 가더라도 무기소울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. 부탁합니다. 야, 가자. 오! 자, 드디어. 아, 내 마음의 소리를 들으셨나? 부탁합니다. 예. 깔끔하게 사전서를 다 껴봅시다. 폭풍 전야일 것인가, 10은빛일 것인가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, 형님. 마지막까지 모든 걸 다 갈아 넣어서 무기소울에 투자한다. 끝까지 가. 오! 잠깐만, 왔어? 대건아! 소리 지를 준비해! 그렇지! 차! 전설! 예! <laughs>
어! 진짜 떴다!
차!
와! 와, 형 진짜 떴다! <laughs>
그래, 동생아, 떴다. 야, 너무 기분 좋은데? 아, 진짜로? 너무 기분 좋다, 이거는.
형, 우리, 아, 이거 제법 해야 되는데, 형.
<laughs> 야, 기가 막히다. 기가 막혀.
예, 진짜 이게 뜨네.
와, 영롱하다, 영롱해. 저 물 한 잔만 갖고 올게요. 대건아, 멘트 좀 시원시원하고 있어라, 동생아.
아니,
확정 누르면 되거나, 오버 이거 맞나?
그러면 예, 뭐, 마법사 한번 하시죠, 시원하게 뭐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마지막에 뭐.
아, 그래?
아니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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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그래?
<laughs>
<laughs> 대건아, 형한테 솔직히 말해줘야 된다.
형님, 제법 한 네다섯 번 하실 수 있으십니까?
어? 네다섯 번은 좀 힘들겠지만,
예, 형님.
아니, 한 번에 0티어 나와. 한 번에 0티어.
동생 욕심 안 가지겠습니다. 그럼 무기만 바꿔주십시오.
그래. 아니. 내가 봐.
확용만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.
<clears throat> 예, 나도 그래서 그래도 그게 있는데 사람이 유종의 미는 거둬야 되는데 그 하는 동안에는 또 하고 싶은 걸로 하게끔 하게 만들어줘야지. 자, 우리가 원하는 건 뭐지? 보자. 정령의 여제 이거 제법으로 나온 건가?
아, 그건 안 나오는데 저는 황금향을 제일 뽑고 싶습니다. 그 다섯 번째 거.
황금향.
네.
황금향의 주인. 왜? 뭐 때문에?
뭐 일단은 그거 세 개가 다, 예, 그거 세 개 다 만족스러워서.
상점? 일반은 용 전설 스킬이 없으니까.
근데 형님, 그냥 지팡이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야, 신탁의 기수. 이게 최고 베스트네, 보니까. 일반의 전설이네.
그렇죠. 지팡이만
신탁의 기수 가자.
뭐 나오면
뜨면 좋다.
나올 확률 있나?
끝나버리지. 끝나버리지.
볼까?
제발 나와라.
신탁의 기수 어디 있어?
맨 아래 스크롤.
네, 형님. 이게 나올 확률이 있긴 있는 거죠, 이게.
네.
갑니다.
0티어 가자.
제발 지팡이, 진짜 지팡이.
제발.
가자. <clears throat> 이것도 좀 좋은 것 같은데 보니까. 심지어 일반에서 영웅이네. 스킬 데미지 8%에.
아, 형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좋긴 좋네요. <laughs>
아니, 네가 아까 말했는 그 황금향보다랑 비슷하거나 좋은 것 같은데?
예, 황금향이랑 황금향이랑 같은 급이네, 네.
옵션 똑같네. <laughs> 이걸 일단 고민해보자. 고민을 해보자. 다음 방송을 켤 수 있다면.
알겠습니다.
왜냐하면 이게 또 세트인 것 같은데, 아바타랑 이상향의 주인 세트인데.
예, 색깔이랑 그런 게 좀 비슷한 게 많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저게 세트 제일 좋은 거.
예. 아니, 대건아, 이게 무기소울이랑 이 아바타랑 세트야.
어, 형님 근데 세트 그 길거리 게임처럼 인연 그런 게 없어가지고 인연만 있었으면 바로 바꿨죠.
제법전에 1tier였다고요. 아, 아까 1tier였나요? 그게? 아까 진홍의 여행자였지.
예, 산타 형이 가지고 싶어하는 거.
아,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하니까 확장을 하자고 했었는데 대건이가 근데 법사를 하기 싫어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.
저 솔직히 말해서 진짜 인연 효과 같은 거 있었으면 세트 효과나 그런 거 있었으면 마법사 했을 것 같아요. 지금 세트가 맞아요.
그래, 이런 것도 만들어줬으면 세트니까. 왜냐면 좀 신기하게도 형님 아바타가 또 이상향이 있어요. 제가 이게 확률이 이러기가 쉽지 않은데 확장하고 도망가 버릴까요, 대건이한테?
아,
대건이 뭐 책상 칠려나 술 한잔 먹고 전화 올라나? 형님 아무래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.
아,
형님이 저한테 이러시는 거는 뭐 이럴 것 같은데.
<laughs> 형님 저 불만연합 들어가겠습니다.
<laughs> 아니다. 근데 이거 할 생각 없다.